요즘 대부분 가정에 김치냉장고 한 대씩 두고 쓰실 텐데요. 지난달 울산의 한 주택에서 불이 나 2층 한 층을 모두 태웠는데 화재 감식 결과 오래된 김치냉장고에서 불이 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처럼 해마다 오래된 김치냉장고에서 화재가 잇따르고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라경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때아닌 폭염주의보가 발효됐던 지난 6월 말 주택 2층에서 시뻘건 불길과 함께 검은 연기가 뿜어져 나옵니다. 이 화재로 주택 2층 내부가 모두 불에 탔고 한 명이 연기를 마셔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오래된 김치냉장고에서 불이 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오래된 이렇게 냉장고 뒤에 전선하고 연결된 부분이 거기가 이제 최초 발화 지점으로 확인이 됐고 냉장고도 보니까 한 20년 뭐 넘은 냉장고라 하던데.
이와 같은 김치냉장고 화재가 해마다 잇따르고 있습니다. 최근 5년간 울산에서 발생한 일반 냉장고 화재는 모두 18건, 반면 김치냉장고 화재는 모두 29건으로 일반 냉장고 화재보다 더 잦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해 김치냉장고 화재로 한 명이 숨지기도 했습니다. 소방당국에 따르면 김치냉장고는 일반 냉장고와는 달리 공기를 받아들이는 팬이 아래쪽에 노출돼 있어 먼지가 쌓이기 쉽습니다. 따라서 쌓인 먼지가 전기 스파크와 만나면 화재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습도가 높은 여름 휴가철, 벽면과 충분한 간격을 띄워 먼지와 습기가 들어오는 것을 예방하고 장기간 집을 비울 때도 주의가 요구됩니다.
냉장고나 김치 냉장고 등 열 교환이 일어나는 가전제품은 주기적으로 제품 뒷면에 먼지를 제거해 주시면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누전 차단기를 일정 기간 동안 주기적으로 정상 동작 여부를 확인하시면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해마다 김치냉장고 화재가 잇따르는 만큼 오래 사용한 김치냉장고는 해당 제조사를 통해 안전점검을 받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JCN 뉴스 라경훈입니다.